증인한테 질의하겠습니다. 그 세월호 사고 당일 대통령 머리 손질에 대해서 청와대가 답변한 거 알고 계시죠?
오후에 그 90분이라는 말도 있고 20분이라는 말도 있고 한 것은 들었습니다.
예. 그죠. 근데 이 머리 손질을 하느라고 중대본, 당시 중대본에 5시 15분에 도착한 거로 나와 있고, 지금 그렇게 충격적이고 긴박한 사건이었는데 이렇게 늦게 오게 된 게 머리 손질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안보실장은 어떤 입장입니까?
그 중대본에 가신 거에 대해서는 2시 57분에 그때 그 190명을 추가로 구했느니 잘못됐느니 하는 그 통계상의 오류가 있었습니다.
예.
그거를 제가 대통령님께 이거 오류가 됐습니다. 이중 카운트가 된 것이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직접 드렸어요? 전화로?
예, 예.
2시 57분에.
아니요. 2시 50분에 요게 잘못된 겁니다. 라고 제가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말씀 보고를 드렸고,
그럼 2시 50분에 대통령 알았습니다. 이 상황이 심각하다는 거를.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2시 57분에 전화가 그 상황 때문에 한 4, 5분 이상은 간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에.
예, 예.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그러니까 2시 57분에 이것이 팩트라는 거에 보면은 2시 57분에 대통령께서 저한테 다시 또 질책을 하시는 전화가 옵니다.
2시 57분에.
예, 예.
예.
그 질책을 전화 올 적에 구조 인원에 대한 혼선과 질책이 와서 모든 구조 관련 사항은 중대본하고 해경청에서 발표하고 있으니 대통령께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직접 방문하셔서 보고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말이 되네요. 그럼 그래서 3시에 대통령이 중대본 방문 지시를 합니다.
예. 예, 예.
지금 저 기록을 보면. 그리고 중대본 도착하는 시간이 5시 15분이에요. 중대본 방문 지시가 3시인데 도착한 것은 5시 15분이기 때문에 2시간 15분이 걸렸어요. 근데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 중대본이 어디인지 아시죠?
예, 종합청사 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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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화문 청사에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광화문 청사까지는 10분도 안 걸립니다. 그잖아요? 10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 왜 2시간 15분 걸리냐? 그래서 경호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정부종합청사는 자주 가는 곳이에요. 처음 가는 곳이 아니에요. 경호 점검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준비를 했다면 제 생각에는 한 1, 20분이면, 많이 잡으면 30분이면 도착했다. 그러니까 3시 반이면 대통령이 중대본에 도착했어야 됐는데 5시 15분에 도착했다는 거죠. 2시간 15분이나 걸렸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재난이 났을 때 골든타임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신속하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전원을 구조할 수도 있고 다 죽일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인데, 근데 여기에서 머리 손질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머리 손질. 근데 대통령 이야기대로 청와대 발표대로 20분만 머리 손질을 했으면 그 20분을 포함하더라도 빠르면 한 40분, 늦어도 1시간 안에는 중대본에 도착했어야 돼요. 그러면은 4시 15분까지, 적어도 4시까지는 도착했어야 됩니다. 4시까지는. 안보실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청와대 20분 머리 손질했다는 게 믿겨집니까?
그 경호와 의전과 교통통제에 관련해서 그 메커니즘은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나 가급적 빨리 가시는 것이 좋았겠지만은,
그러면 대통령께서 관저에 계실 때 보고를 들어가 보신 적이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대면 보고를?
예, 저는 종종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그때 항상 대통령께서는 머리 손질을 다 끝내고 단정한 모습이었어요? 아니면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TV에 나오는 모습 똑같았어요?
통상적으로 흠 잡힐 정도의 머리 손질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TV에 나오는 모습이랑 거의 똑같았네요, 항상.
거의 비슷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왜 제가 질문을 드리냐면은 대통령이 머리 손질을 하느라고 긴박한 국가 위기 상황에 시간을 많이 허비했다는 의혹들이 지금 구체적인 의혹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5차 핵실험할 때 대통령이 16년 9월 9일인데 라오스에 계셨어요. 라오스에. 그때 북한이 10시 반에 핵실험했다고 발표를 했고, 그때는 라오스에 있었으니까 1시간 뒤 한국 시간 11시 반에 대책회의를 소집합니다. 라오스 현지에서. 그때 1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10시 반에 북한 발표하고 11시 반에 대통령이 윤병세, 주형환, 김규현, 강석훈, 이게 그때 사진이에요. 그 대통령이 대책회의, 라오스에서 핵 대책회의 했던. 그리고 국내에서는 황교안 국무총리가 NSC를 그 주재 대행을 합니다. 이거는 30분 만에, 그래서 오전 11시에 NSC를 엽니다. 황교안 총리는 북한이 북핵 실험하고 나서 발표하고 나서 30분 뒤에 열었어요. 신속하게. 근데 대통령이 국내에 있었던 4차 핵실험, 올해 1월 6일입니다. 이때는 10시 반에 북핵 실험이 있었는데 대통령 주재 NSC가 열린 게 언제인지 기억나세요?
밤에 했지 않나 싶습니다.
아, 밤은 아니에요. <laughs> 대통령 너무 무시하시네요. 오전 10시 반에 북핵 실험을 하고 이때 안 계셨나요? 올해 1월 4, 아니, 안보실장 아니셨죠? 중국에 계셨죠?
예, 중국 대사하고 있습니다.
1시 반에 대통령 주재 안보실장, 라오스,
아, 밤이라는 것은 라오스를 다녀오셔가지고 안보관계 장관 회의, 예, 안보관계 장관 회의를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오셔가지고, 이거 지금 이야기는 라오스가 아니고, 4차, 1월 6일에 있었던 것만입니다. 올해 4차 핵실험, 올해 1월 6일.
예, 예, 예.
이때 보면, 3시간 만에 열립니다. 그러니까 황교안 총리가 대통령 대행 주재를 할 때는 30분 만에 열렸는데 대통령이 있을 때는 3시간 만에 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이고 머리 손질을 20분 정도 걸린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10시 반이니까 1시간 뒤 11시 반에 열렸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이런 긴박한 안보 국면에 골든타임이 중요하고 우리 누굽니까? 대통령 변호사가 이랬잖아요. 대통령이 전에 여성이기 때문에 뭐 머리 손질, 화장 이걸 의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걸 고려하더라도 1시간이면 되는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국가의 안위가 국가 안보의 백척간두 위기가 대통령의 머리 손질 때문에
그게 하 의원님, 그게 대통령의 머리 손질 때문에 17시 몇 분에 중대본에 가셨다라고 저는 생각하기가 싫습니다. 생각하지도 않고 있고요. 다만 각종 그 해당 중대본에서의 대통령께 보고할 수 있는 여건이 어떻게 돼 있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보고 준비도 해야 하고 의전도 해야 하고 오시면 어떻게 이렇게 모셔야 할 것이냐 하는 절차도 쉽지 않은 절차 중에 하나로 생각됩니다.
예.
NSC 회의할 적에는 통상적으로 외교, 국방, 통일, 국정원장, 그다음에 외교안보 수석, 그런 사람들 다 소집을 해야 합니다. 그와 관련된 인원들을. 그또 국무조정실장을 포함해가지고 그 인원들을 소집한다는 게 생각보단 뭐 군대에서 몇 시까지 와라 해가지고 올 수 있는 여건이 되지를 못합니다.
예.
그거는 아마 사전에 어떤 워닝을 핵폭발하자 대통령이 안 계시기 때문에 사전에 어떤 워닝을 줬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의당 윤소하 의원 신문하십시오.
네, 정의당의 윤소하입니다. 정기양 증인.
네.
박근혜 대통령 피부과 자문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2013년 11월부터 4월까지 YJ콥스 메디칼의 성형용실 임상시험에 임상시험 책임자로 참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YJ콥스가 유일하게 임상시험을 거쳐서 판매한 제품이 바로 정기양 증인이 임상시험에 참여한 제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증인처럼 알려진 교수가 아무런 실적도 없고 이름도 없는 업체의 임상시험에 참여한다? 저는 납득이 잘 가지 않는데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죠? 자, 임상시험에 어떻게 참여하게 됐습니까?
제가 김영재 원장을 저희 병원에 계시는 김영재 원장의 주치의를 통해서 소개를 받았습니다.
누가 참여해달라고 했어요?
아니요, 참여해달라고 그런 게 아니고 먼저 소개를 하면서 이분이 이런 시를 만든 게 있는데 한번 네가 좀 봐달라 그래서 제가 만났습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네.
만나서 네.
예, 알겠습니다. 김영재 의원에서는 최보정이라는 이름이 등장한 거 2013년 10월 15일입니다. 그리고 YJ콥스가 임상시험을 신청한 것은요, 20여일 뒤인 11월 6일이에요. 아니, 만약에 이 최보정이 최순실이고 김영재 의원 측의 주장과 같이 이때가 초진이라면 최순실이 10월 15일 처음 진료받고 바로 김영재 의원 미뤄져야겠다 하고 결심합니까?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김영재 증인, 2013년 10월 15일 이전에 최순실이 김영재 의원 왔어요, 안 왔어요?
왔습니다.
왔죠? 그러면 그때 10월 15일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김영재 의원에 왔어요, 안 왔어요?
박근혜 대통령은 안 왔습니다.
안 왔어요?
네.
네. 김상만 증인, 2013년 9월에 대통령 혈액 받아서 검사했죠.
네.
검사한 양이 얼마예요?
정확하게 제가 요구한 내용은 한 10cc 정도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10cc, 70cc, 50cc 있잖아요.
아니, 요구했던
어떤 10cc.
10cc 정도.
예. 처음에 언론에 NK세포 활성화 검사라고 했죠.
아, 제가 그건 착각했었습니다.
착각하셨다. 그럼 대통령 혈액 가지고 무슨 검사했어요?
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종합검진에서 빠졌던 호르몬 균형 검사를 했습니다.
네, 그것은 아까 말씀하셨고, 즉 공식 라인을 통해서 하지 못하는 검사한 거죠? 약물 중독 검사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국가 2급 기밀에 해당해요. 대통령은. 그거 알고 계시죠?
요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아, NK 활성화 검사도 거짓말 아니었냐? 저는 이렇게 묻고 싶은데.
제가 면역 기능 검사를 한다는 거를 잘못 전달했던 것 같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100억 주사인 루치온주 조사한 적 있죠?
저는 없습니다.
없어요?
아, 저는 처방을 했고, 저는 피하 주사만 했고요. 그거는 처방만 했습니다.
처방을 하는데 주사는 직접 하지 않았다.
네.
이병석, 김현호 전 주치의 의무실장은 김상만의 치료 내용을 전혀 몰랐다고 하는데, 그럼 주치의 의무실장 모르게 누가 했어요, 이걸? 주사를?
아, 저는 그 주사를 전달만 했고요. 대통령한테 직접 전달했고요.
아니, 그럼 주사한 사람 아무도 스스로 놨어요?
그건 저도 잘 본 적이 없습니다.
100억 주사위에 들어있는 글루타치온 성분이 마약 해독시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약물 중독이거나 아니면 의존성이 있어 주사한 거 아니었어요? 처방한 거 아니었어요?
전혀 미용 목적이나 해독 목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았고요. 제가 시간 있으면 자료 준비해 왔습니다.
네, 김영재 증인.
부인 박채윤, 처남 박희준, 처제 박채희 2014년 4월에 모두 개명했죠. 그리고 원래 김영재 증인도 원래 김영복에서 개명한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2014년 2월 2개월 전 최순실이 최선원으로 개명한 직후예요. 우연의 일치예요?
아니, 전혀 그분하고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이 없으시다.
왜냐하면 저희 그 교회 권사님이 그 이름을 바꿔준 겁니다.
지금 최순실이 그동안 여러 차례 개명하면서 자신의 흔적을 지워왔듯이 최순실로부터 본격적인 특혜를 받기 시작하는 시점에 모두 개명을 합니다. 그러면 통장 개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잘 모릅니다. 아니요, 전혀 사실 그분이 최순실이라는 것도 몰랐기 때문에 전혀.
아, 몰랐다. 무언가를 감추고 흔적을 지우면서 각종 특혜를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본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이 차움, 김영재 의원, 순천향병원을 최순실과 함께 다니면서 각종 약물에 의존해왔고 이를 김영재, 김상만 등이 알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의 진실에 단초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상만 증인, 차움병원에 전화해서 JTBC 고발 안 하냐고 물은 적 있죠?
그런 적 없습니다.
네?
저는 JTBC 고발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고요.
제가 녹취록에서는 그렇게 있습니다. 녹취록에. 민정수석실에서 고발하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저도 그 기사 보고 황당했는데요. 저는 오늘 김영재 원장님 오늘 처음 봤고요.
아, 처음 보셨고.
네. 그다음에 그래서 김영재 원장님 편 들고 뭐 이런 말을 전 이해할 수가 없고요.
그러면 최순실이 10월 30일 독일에서 귀국하기 전에 차움에 전화해서 최순실 공황장애 진단서 끊어주라고 한 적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거는 그 최순실 비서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요.
최순실 비서가 누구였어요 그때?
그 안씨성을 가진 여잔데요.
안시성의 여성이다?
네.
왜 끊어주라고 그랬어요? 그때는
저는 끊어주라고 부탁하는 거 없고 그쪽에서 최순실이 이제 그 독일에 있는데 변호사가 그러이러한 부탁을 하는데, 네.
변호사가 네네 됐습니다. 그런데 최순실은 공황장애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지난 11월 1일 긴급 체포된 뒤로 지금까지 공황장애 약을 한 달 가까이 먹지도 않고 있어요. 왜 거짓말로 공황장애 그 진단서 끊어달라고 했나요?
저는 공황장애라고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아니 의사시잖아요.
네, 저는 공황장애로 진단한 적 없습니다.
아까 끊어주라고 전화 받고 했다고 그랬잖아요.
공황장애로 진단서를 끊어줄 수 있느냐고 그쪽에서 얘기를 했던 거죠.
부탁했. 최순실의 입국 시점은 알려지지도 않았어요. 온 국민이 관심이 집중돼 있어요. 그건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최순실 입국 전날 공황장애 진단서를 지금 애둘러 표현하시는데 요구합니다. 그냥 알기만 한 사이인데 진단서를 발급해달라고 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진단서를 발급해 줄 수 있는지 알아봐 달라고 했습니다.
예, 윤.